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이 폰을 간수하기가 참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뭐 이 안전가방에다 넣기도 뭐하고 주머니에 넣기도 뭐하고 페달링에 방해가 되니까요. 그래서 뭐 굳이 속도계 안 쓰고 뭐 운동 목적으로 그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아니면은 굳이 속도계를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냥 단순히 지도 정도만 확인하고 폰 하나로 해결하려고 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 저도 자전거를 처음 탈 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자전거 경력이 로드 자전거만 구 년입니다. 근데 자전거에서는요, 폰 거치대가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찾아 나서려고 괜히 고생만 하면 스트레스만 받고 뭐 이것저것 샀다가 처분했다가 샀다가 처분했다가 이런 <laughs> 시행착오를 겪게 됩니다. 에너지만 소모하는 거죠. 제가 왜 이걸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특히나 로드 자전거는 더 그래요. 그 어느 자전거보다 노면 충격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노면 충격이라는 말을 왜 제가 하나 하면은요, 요즘 스마트폰들은요, 성능이 높아지면서 이 내부에 기판의 집적도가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이걸 더 얇게 작게 만들면서도 고성능을 내려고 하니까 이 칩 간의 간격이 거의 없다시피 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충격이 잔진동이 자주, 자꾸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내부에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기판이 서로 닿는다든지 어쨌든 내구성에 좋지가 않아요. 더군다나 요즘 나오는 것들은 또 오아이에스라고 해가지고 손떨방 방지 기능이 있잖아요. 그걸 물론 저가형 폰에서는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이렇게 처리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하드웨어적으로 오아이에스 기능이 들어간 게 있어요. 기계적으로 이렇게 유동적인 렌즈가 이렇게 <laughs> 움직이면서 손, 손떨림을 방지하는 거는 방식이거든요. 셀카폰 있잖아요. 셀카폰도 이렇게 손떨방 방지 기능이 있잖아요. 짐벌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이 이 조그만 기-, 폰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런 게 잔진동으로 인해서 손상이 될 수도 있고, 일단, 어, 수명에 아주 악영향을 끼쳐요. 그래서 폰이 알 수 없는, 어, 동작을 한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게 폰을 거치했다가 탈착하는 과정이요, 원터치가 대부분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몇 번의 뭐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게 탈착이 불편해서라도 설사 구입을 하더라도 안 쓰게 돼요. 뭐 이렇게 쿼드 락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가민 속도계처럼 이렇게 원터치로 하는 방식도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두꺼운 또 폰 그 케이스를 씌워야 되고, 그것도 근본적으로 이 충격에서 자유롭지가 못해요. 그래서 폰 수명에 아주 안 좋고요. 일단 그 거추장스러운 케이스에 또 여기다가 이렇게 결착하는 메커니즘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폰도 무거워지고 두꺼워지고 사용성이 되게 안 좋아요. 자전거 탈 때만 좋은 거야.
그런데 이제 제가 대안으로 찾은 것은 이겁니다. 이 고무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는 건데요. 이게 전체가 다 고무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잔진동에서 조금 충격을 완화시켜 줄 수가 있는 거죠. 큰 진동은 못 막습니다만은 얘한테 직접적으로 데미지를 입힌 거는 잔진동이거든요. 이 로드 자전거에 뭐 거의 도로를 입고 다니잖아요. 그런 잔진동을 실리콘이 좀 막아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두껍습니다. 그래서 폰 거치대는 폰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방법으로밖에 방법이 없고, 그 다음에 평상시에 폰 사용을 불편하게 한다는 그런 단점을 갖고 있어야 돼요. 왜? 탈착이 편하려면은 무조건 이 두꺼운 케이스가 씌워져야 되고, 또 무선 충전도 포기해야 돼. 여기 이렇게 돼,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자전거 전용복에는 이 등 뒤에 이렇게 주머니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넣고 다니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요. 뭐 이렇게 굳이 자전거 복까지 나는 입기 싫다, 뭐 평상시에 써야 되겠다 그러면은 요런 스트랩 방식, 그거 뭐 특정 제품이긴 합니다만 아무거나 써도 돼요. 이런 거는 별로 품질 차이가 안 나니까. 근데 이게 문제는 뭐는가 하면은 탈착이 너무 힘들어 가지고 번거로워 가지고 안 쓰게 된다는 거죠. 지금 보셨다시피 제가 익숙한데도 불구하고 몇 번 터치가 되는 겁니까? 근데 내가 두 손을 다 써야 돼. 그래서 이걸 달아놓고도, 어, 평상시에는 안 쓰게 돼요. 그러니까 장거리용으로만 쓰게 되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공기계를 해가지고 장거리 여행 갈 때 이 속도계로, 어, 지도를 보는 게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냥 지피에스 넣어가지고 가면은 그쪽으로 계속 가면 되는데, 뭐 가다 보면은 예쁜 길로 빠졌다가 이렇게 뭐 지도 검색할 일이 많은데, 지도를 탐색하기에 이 적정, 적당한 이 속도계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의 부담 때문에 그런 성능을 구현하고 싶어도 일부러 안 하는 겁니다. 그런 속도계가 나온다면 폰 크기 정도는 돼야 될 거예요. 사용 시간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런 속도계가 나올 가능성은 근시일 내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런 식의 대안밖에 방법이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 그 공기계에다가 그 쉐어링 심을 넣어 가지고 인터넷도 돼서 내비 확인하고 뭐 간단한 뭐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데 조-, 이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이거 안 달고 다녀요. 오늘 제 채널에 어떤 분이 폰 거치대 추천할 게 있냐고 그런 질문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대한 답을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런 방식의 거치대가 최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아, 별로 매력적으로 안 보이실 거예요. 왜? 너무나 불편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이거 뗐다 붙였다 하는 것 자체가 포기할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이거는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요게 요런 것 사용하면은 아주 사용을 못할 정-, 수준은 아니에요. 지금 제가 한 손으로 할게요. 일부러 한 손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버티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잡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손으로 해볼게요. 자, 낄 때는 두 손을 써야 되겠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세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투 타치로 끝나죠. 아까는 다섯 타치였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나마 좀 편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끼려고 하면은요, 폰 균형도 안 맞을 뿐더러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끼우고 빼고 하다가 이렇게 튕, 튕겨나서 나갈 수가 있어 가지고 폰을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끼우면은 쉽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거 외에는 제가 볼 때는 대안이 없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클램프 형식으로 이렇게 조고 풀고 하는 것들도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이 거추장스러운 게 달리잖아요. 그런데다 그게 만약에 사고 났을 때 그 딱딱한 게 가슴을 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끔찍한 일입니다. 안전상 안 좋아요. 그리고 꽉 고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충격에도 안 좋고 결국은 안 쓰시게 돼요. 근데 이거는 어, 비상시에는 쓰게 된다는 거죠. 평상시에 안 쓰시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요거 하나 정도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간단한 그 지도 지피에스 확인이 가능한 속도계를 하시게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도 뭐 충전 부담이라든지 이런 인생이 범잡해지는 걸 싫어해 가지고 폰으로 어떻게 해볼까 어, 궁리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방법이 없더라고요. 지금 충격을 흡수해주는 느낌이 들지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별짓을 다 해도 끄떡 없어요. 그리고 요거를 달 때 주의하실 점은요, 가능하면은 스템 방식으로 사용하십시오. 여기다 하면은요, 여기에 페달링 할 때 그냥 페달링 하면 안 걸려요. 근데 댄싱을 하면 무릎에 걸려요. 그래서 아주 안 좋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다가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여기도 바른 라이딩 자세를 계속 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 체력이 털리고 그러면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탁 치게 되면은요, 이 폰이 여기 탁 부딪히면서 여기 엣지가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스템에 하시고, 뭐 미니벨로라면 할 수 없죠. 미니벨로는 뭐 댄싱 같은 거 잘 안 치잖아요. 어차피 동네 마실 다니는 용도의 자전거니까. 근데 동네 마실 정도 잠깐 가는데 굳이 폰을 거치할 필요가 있나. 그리고 미니벨로 같은 경우는 폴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거조차도 미니벨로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앞에 바구니 달아가지고, 어, 바구니 달아도 폴딩에 안 좋은 건가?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핸들 방식의 예, 거치는 폰 거치뿐만 아니고 대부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라이딩에 방해가 돼요.